100만 달러. 그럼 10억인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뉴욕의 하루를 시작해봅시다. 지금은 소더비라는 유명한 옥션 회사에 가고 있어요. 근데 뭐 옥션이라고 해서 이베이 이런 수준이 아니라 아트나 뭐 정말 진짜 구하기 힘든 와인, 뭐 그런 작품들, 그런 럭셔리한 것들을 옥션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경매하는 걸 볼 수도 있지만 그 경매할 제품들을 이렇게 전시를 해요. 그래서 그 전시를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숙소에서 <laughs> 3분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매일 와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오고 내일도 오고. 소더비는 어디냐면요, 저기 있습니다. 저기 소더비. <laughs> 짜잔, 들어가 볼까요? 1744년에 만들어졌나봐요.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이것 보세요. 웬만한 미술관보다 멋있는 컬렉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이뻐. 이 애기가 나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애기가 얘기하다. 이거는 80,000 to 120,000. Good. 진짜 멋있죠? 여기에 언제 옥션이 진행되는지 써 있어요. November 21st에 진행될 작품입니다. 이것도 멋있는데 근데 이건 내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모로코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보가 나와 있어요. 여기 있는 작품들은 다 온라인에서 비딩하는 건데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실제로 와서 여기서 보고 온라인에서 비딩을 하는 거죠. 써있죠? Online only. 이건 contemporary art입니다. 이런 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사줄 거야? 내가 이렇게 만들면? 응? 난 이거 할 수 있는데. 그런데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1,500달러, 2,000달러, 4,000달러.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건 빗자루입니다.
얼마일까요? 2만 달러로 낙찰될 걸 추정하는데 bidding 자체가 12,000달러부터예요. 미쳤죠? 이것 보세요. 제가 보기엔 그냥 연습한 것 같은데 이게 bidding이 38,000달러부터 시작해서 6만 달러, 8만 달러 낙찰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웃기죠? 내가 이건 만들 수 있겠다 진짜. 얼마니? 6,000달러에서 8,000달러. bidding 자체를 4,800달러부터 시작해요. 내가 이건 만든다. 여러분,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짜자잔. 이건 bidding이 7,000부터 시작하고 그리고 예상을 12,000달러에서 18,000달러로 하는데 <laughs> 사시겠나요? 캬, 대단하다. 다른 거 하지 말고 요런 거나 만들어야겠어요. 이런 것도 내가 그릴 수 있는데 이 사람이 유명한 사람인가? 2,000달러면 괜찮네. 200만 원 예상합니다. 최저가. <laughs> 나도 이거 그려야겠다. 이거 그린다 내가. 200만 원 번다 내가. <laughs> 이 작품은 뭔데 이렇게 비쌀까요? 4,200달러부터 시작해서 추정가는 7,000에서 10,000달러. 여러분은 이거 700만 원에 사시겠나요? 내 사진도 아니고 다른 사람 사진인데 뭐야. 제목도 없어. Untitled. 이 사진은 빈티지하고 괜찮네요. 이건 얼마일까요? 추정가 500만 원 예측합니다. 이건 무슨 화장지에다가 그림을 그려놨어요. 최저가 300만 원 추정합니다. 이건 800달러. <laughs> 저도 안 산다. 저도 안 갖는다. 근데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고 고급스럽죠. 이 전등도 파는 건가 봐요. 이쁘다. 가격은 2,000달러 예상해봅니다. 이쁜데 여긴 유럽 아트가 있는 곳입니다. 장난 아니다. 너무 멋있어. 너무너무너무 멋있어. 웬일이야. 감동적인데요? 아까 봤던 contemporary art랑 차원이 다른 가격입니다. 40만 달러. 40만 달러면 4천만 원이죠? 진짜 멋있지 않나요? 웬일이야. 어떡해.
감동적이다. 이거는 35만 달러. 35만 달러면 3,500만 원이죠? 아니지? 3,500만 원. 아니지. 이런 작품이 3천만 원이 될 수가 없죠. 3억입니다. 3억. 3억 5천. 거의 4억. 미쳤네. 이건 얼마니? 아, 이건 좀 싸네. <laughs> 좀 싼 게 거의 2억 합니다. 아까 제가 실수했던 거는 4억이고요. 4억이 넘죠? 멋있네. 이건 좀 괜찮네요. 6만 달러. <laughs> 6천만 원. 이건 또 괜찮네요. 2만 달러. 2천만 원. 이거 진짜 멋있죠? 이거 가격은 30만 달러입니다. 3억, 3억. 뭔가 이 가격이 다 붙어 있으니까 재밌어요. 이것도 3억. 이건 얼마니? 이거는 1억 5천 정도. 이건 별로 안 비싸네요? 15,000달러? 그러면 1,500만 원이잖아. 제가 말씀드린 거는 다 추정가입니다. 추정가. 그리고 바로 이 어마어마한 멋진 작품을 보게 되는데요. 진짜 멋있는데 얼마인지 한번 보죠. 다 옆에 이렇게 가격이 써있어요. 뭐라고? 뭐라고? <laughs> 100만 달러라고? 100만 달러 맞죠? 100만 장자할 때 100만 달러. 그럼 10억인 거야? 근데 그 정도 할만해요. 와, 이거 어떻게 그렸을까? 여기 지금 저 오늘 다 못 보겠는데요? 너무 멋있다. 근데 화가들이, 제가 아는 화가들은 사실 아니에요. 근데 가격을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거는 4천만 원 정도. 노르웨이 사람이 그렸습니다. 이거 왠지 이집트 같은데? 어디니? 프랑스 사람이 그렸습니다. 이거는 6천만 원. 이거 완전 이쁘다. 별로 안 비싼데? 5천만 원? 헉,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멋있어요. 3천만 원. 이건 내가 사면 안 되나? 이것도 투자잖아요? 사가지고 갖고 있으면 나중에 또 가치가 오르는? 멋있습니다. 여기 시큐리티 분들도 엄청 정중하고 분위기도 엄청 좋아요. 또 와야겠어요. 끝날 때 대부분 메트로폴리탄이나 모마 같은 경우에는 막 We are closing, closing 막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여기에서는 딱 다가오셔가지고 Good afternoon 이러면서 우리 끝났다고. 그래서 1분만 이거 보다 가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이러고 가셨어요. 진짜 정중하게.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미술관들도. 사실 메트로폴리탄도 정중한데 모마가 진짜 최악이에요.
아, 진짜 작품들은 좋았는데, 근데 정말 그 박물관 관리의 급이 생각할수록 별로였어요. 소더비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좀 그렇지만 그만큼 이곳이 참 좋고 방문해볼 가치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다만 조금 캐주얼한 분위기는 아니기 때문에 약간 갖춰 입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라고 엄청 갖춰 입진 않았지만 사실 뉴욕에서는 이 경량 패딩 많이들 입거든요. 그래서 제 패딩 입어서 좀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뉴요커들 굉장히 많이 입습니다. 경량 패딩. 아무튼 저는 여길 내일도 와볼 예정입니다. 뭐죠? 바닥도 이렇게 일부러 빛나게 만들어놨나? 감동적인데? 뭐야, 일부러 이런 거야? 아니면 지금 뭐가 있어가지고 이런 거야? 지금 빛나는 거 보이시나요? 내 눈에만 보여? 와, 빛난다. 보이시죠? 영상에 보이는 것 같아. 내일은 여기 와가지고 와인 컬렉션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살짝 이거 먹고 나가려고요.